네.
원래 이제 이게 그 chancellor라는 말은 유럽에서 쓰는데 유럽에서 보통 수상을 가리켜서 chancellor라고 써요.
네.
근데 여기 미국도 이제 그 총장위, 뭐 이렇게 쉽게 말하면 총장을 뭐 오랫동안 했던 사람들이 명예직으로 주는 게 이제 chancellor라는 그런 직책이 있고, 뭐 다양하게 쓰니까 그러니까 한국에는 아직 그런 제도가 없죠.
네. 네. 음.
한국에 이제 명예총장이라는 제도가 있지.
아, 명예총장.
아, 명예총장.
네. 그런데 지금 김 총장님 같은 경우에는 명예로만 하시는 건 아니고 이제 실질적인 일을 하시게 되시잖아요.
그렇지, 뭐 나야 뭐 CEO로 모든 이제 결재 권한을 가지고 이제 아웃사이드에서 이제 인사이드를 이제 돕는 그런 입장에서 하는 거죠.
네. 네.
그 우리 학교가 이제 21년 됐잖아요.
예.
21년 됐고, 제가 설립을 했고, 또 지금까지 이끌어 왔잖아요.
네.
오면서 저 개인적으로도 뭐 힘든 일도 많았고, 또 학교적으로도 어려움이 많았고, 또 이 한국 사람이 학교를 만들어서 운영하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또 시선을 뭐 곱게 안 보는 것들이 많았잖아요.
네. 아,
뭐 비자 장사한다부터 시작해서 뭐 돈을 뭐 벌어서 <laughs> 어디 뒷구녕에 다 갖다 놓는다 뭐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이야기를 다 듣는데 참 그런 이야기 들을 때마다 좀 가슴이 별로 편치가 않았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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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예.
않았고 또 우리가 C501 파일을 가지고 있는 non-profit organization이고 교회나 뭐 학교나 전혀 다를 바가 없이 운영이 되는데 교회는 뭐 또 그렇게 하면서 학교는 이상한 색안경 끼고 자꾸 보고 이러니까 뭐 그런 게 뭐 두렵다는 것이 아니라 사실 한국 사람이 대학을 세워 놓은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서로 격려하고 좀 뭐 위로하고 좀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사실 그런 거를 제가 21년 동안 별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네. 음, 그렇죠. 예.
들어본 적도 없고.
네.
그래서 이제 참 그런 쓸쓸함이 있는데, 근데 이제 뭐 한 3년, 원래 선교하기는 뭐 한 8년, 9년 전부터 필리핀을 중심으로 해서 해왔죠.
예.
해왔고, 한 3년 전부터는 이제 우리 GMA 하고 우리 이제 연합교회 정유수 목사님하고 이제 선교지 갈 때마다 같이 다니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 목사님들이 대부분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네. 네.
받았는데 이 사람들을 강의하고 나면 질문 들어오는 것들을 보면 이 신학적인 어떤 백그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구나, 이런 걸 자꾸 느끼게 돼요.
네. 네.
그러니까 한 3년 동안 계속 그런 느낌 속에 갈등을 이제 해왔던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우리 학교, 현실적인 우리 학교 문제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우리 학교도 어떻게 보면 사실 선교지나 마찬가지잖아요, 여기도.
네. 예, 예.
그리고 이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채플을 통해서 이제 예수를 믿고 막 이렇게 변화되는 것도 우리는 많이 보거든요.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교회 못 정해서 어느 교회를 갔으면 좋겠느냐, 가까운 교회 가라 이렇게 안내도 하고 또 자기들이 모여서 기도 모임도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내부적으로도 이제 많이 다져졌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어떤 시각을 좀 바꿔줄 필요가 있다.
네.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벌써 한 2년 전부터 계속 이제 새로운 총장님 영입하자는 이야기를 사실 해왔고, 그리고 올 봄에 또 이야기를 꺼냈고, 그래서 이제 이사회나 다 원래는 반대를 했죠.
네. 네.
이제는 학교 조금 안정이 되고 이제 막 일할 만할 때 총장이 물러난다는 것은 오히려 리더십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네.
예, 이제 그런 이야기 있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 두 가지가 뭔가 하면 하나는 학교 이미지 쇄신이다.
음.
우리가 지금 뭐 과도기에 끌어왔던 사람은 이런저런 구설수에도 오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유머에 휘슬릴 수가 있잖아요.
네.
예, 그렇지만은 이제 21년이라는 시간을 끌어왔기 때문에 이제 또 훌륭한 우리 새로운 총장님이 오셔서 또 학교를 한 번 더 발돋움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만들고 또 이미지 쇄신을 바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판단을 했고요.
음. 네. 예. 네.
또 두 번째 우리가 이미 2009년도에 TREX 우리 candidate member를 가졌고 2012년도에 정멤버를 가졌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서 또 2012년도에 ATS 북미주 신학교 협의회에 우리 associate member를 가졌고, 그리고 이제 2013년도에 우리가 Candidate for Accreditation Member를 ATS로부터 받았어요.
네. 음. 네.
뭐 승인은 2014년도 2월에 났지만은 이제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이 2014년도 1년 동안 우리 학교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2014년도 우리가 했던 것을 가지고 2015년도에 ATS 정멤버 심사를 받아야 돼요.
네. 네.
예, 그러려 그러면 또 경제적인 도움이 또 많이 필요합니다.
음.
왜냐하면 학교가 경제적으로 약하면 정멤버 받기 어려우니까.
네. 네.
이제 그런 fundraising을 할 수 있는 분이 또 총장으로 와야 학교도 재정적으로 훨씬 나아질 수 있다.
음.
이제 그런 이제 판단을 제가 한 거죠.
네.
이제 했고, 우리 또 장영일 총장님은 한국에서 이제 뭐 좋은 우리 신학대학에서 총장을 역임하셨고, 또 우리 애틀란타를 또 잘 아시고, 그래서 지난 4월 달에 이제 애틀란타 우리 목회자 연장교육 이제 강사로 초빙을 했다가 많은 대화를 하면서 이제 좋은 결과가 지금 생긴 거예요.
네.
생겼고, 이제 앞으로 이제 장영일 총장님이나 저나 계속 이제 학교의 발전을 위한 이제 fundraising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3주 동안 우리 학교 아침마다 출근 시간 전에 모여서 우리 비전에 대해서, 우리 학교의 어떤 비전에 대해서 누구든지 동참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오픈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부터 아침 8시부터, 오늘은 8시부터 시작했는데, 누구든지 와서 직원이고 교수고 누구든지 와서 이제 free talking을 하는 거야.
음, 네. 네.
학교의 이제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했으면 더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free talking을 우리가 한 주간 내지 2주간을 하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학교가 취향하고 있는 것들을 이제 하나에 모으려고, 그래서 모아서 그걸 하나의 좋은 프로젝트를 만들고 또 프로모션을 해서 또 사람들에게 알리고 서로 이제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우리가 이제 이런 일들을 좀 진행하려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새로운 총장님 왔을 때에 또 이런 기회가 우리한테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저도 이제 아웃사이드에서는 인사이드를 돕는 사람이 됐지만은 또 인사이드에서 하시는 분들이 원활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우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는 9월 22일부터 이제 애틀란타를 떠나요.
어,
아니 뭐 영원히 떠나는 게 아니고 <laughs> 떠나서 10월 10일 날 들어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10월 10일 날 들어오고 11일 날이 총장 이취임식이에요. 토요일 날 오후 4시에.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취임식을 하고 저는 주일 예배 드리고 월요일 날 다시 떠나요.
네.
한국으로. 그럼 이제 한국을 갔다가 중국 갔다가 홍콩 강의하고 이제 중국 현지인들 강의, 이제 신학생들 교육을 하러 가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자유가 없죠. 들어가면 나오질 못하니까 산 속에서 강의해야 되는 그런 강의 스케줄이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10월 31일 날 제가 미국에 들어와요.
어, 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1일 날, 2일 날 있다가 3일 날 저기 아프리카 케냐로 떠납니다. 케냐로 떠나서 케냐에서 이제 우리가 거기 신학교 세우는 문제가 이제 이미 지난번부터 대두가 돼서 이제 현지 답사를 우리 이규정 선교사님, 연합교회 선교사님하고 저하고 또 다른 한두 분이 더 해서 11월 3일 날 떠납니다.
예, 예. 네. 네. 네.
그래가지고 11월 12일 날 돌아와요.
어, 케냐 신학교는 언제쯤 계획하고 계세요?
이제 계획은 내년 봄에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하면 가을 학기, 2015년도 가을 학기에 이제 신입생을 뽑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케냐 갔다가 이게 수요일 날 들어오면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일까지 있다가 월요일 날 다시 한국으로 떠나요.
네.
이제 그 한국은 우리가 한국 그 침례교 교단하고 거기에 교단의 그 학술진흥원이 있습니다.
네. 예. 예.
학술진흥원하고 저희 학교하고 MOU를 체결했어요.
아,
그래서 11월 달에 그 이제 학술진흥원에 이제 오픈식을 해요.
네.
오픈식을 하는데 이제 그 오픈식 할 때에 그 지금 그쪽에 준비하고 있는 그 강의가 구약, 신약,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스라엘에서 랍비를 한 명을 부르고, 그렇게 해서 일주일에 한 400시간 강의를 하게 돼요.
음, 네.
저는 이제 신약 성경의 난제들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400시간을 강의를 하고, 그리고 다시 미국에 들어옵니다.
음, 네.
그러면 <laughs> 결국에는 11월까지 제 스케줄이 풀로 지금 선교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뭐 사람들은 뭐 별의별 소리 다 하더라고요.
예.
뭐 학교 300만 불에 팔았느니, 아, 학교 돈 다 빼돌려서 한국에 두고 갔다느니, 뭐 별의별 소리 다 듣는데, 뭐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런 돈도 없고, 하여튼 뭐 제가 21년 동안 여기 심우했던 곳이고, 또 계속해서 제가 이제 챈슬러로 또 CEO로 계속 학교를 이끌어 가고 또 그 가운데 있다라는 거 그렇게 좀 생각하면 내 거처가 분명해지죠.
예. 네. 아, 예. 그, 약간 이제 그 걱정이라면 걱정인데, 이렇게 장 총장님이 오시면은 GCU는 사실은 종합대학이잖아요.
음.
크리스찬 대학교라는 이름이 있긴 하지만 종합대학인데 너무 신학교 쪽으로만 이렇게 포커싱이 돼버려서 다른 뭐 상과대학이나 뭐 예술대학이나 이런 데들이 좀 상대적으로 위축되는 거 아니냐.
아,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저희 대학이 이제 단과대학 같이 형성돼 있어요. 각 대학마다 학장님들이 계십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경영대학에는 경영대학 학장님이 계시고, 또 기독교대학은 기독교대학 학장님이 계시고, 또 신학대학원은 신학대학 원장님이 계시고, 다 대학마다 책임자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우리 장영일 총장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 두 분을 보좌할 부총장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시스템화 되기 때문에 전혀 뭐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이제 두 부총장이 하나는 아카데믹 쪽, 하나는 비즈니스 쪽에서 모든 것들을 이제 다 지원해서 이제 운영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총장님 또 위에는 또 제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 전반적으로 흘러가는 것들은 우리가 서로 이제 상의하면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거예요.
네, 음.
예.
현재 GCU가 등록생이 몇 명이나 되죠?
지금 뭐 정확한 숫자는 아닌데 한 400명 정도 예, 됩니다.
네.
400명 되고 지금 브라질 학생들이 한 50명 정도 들어와 있고요.
네.
남미 학생들도 지금 몇 명 들어와 있고, 예.
아,
그래서 그애들은 다 이제 영어로 이제 수업을 하게 되고요.
예.
뭐 이제 굉장히 학생 수는 뭐 앞으로 금방 많이 늘 거예요.
네.
왜냐하면 저희들이 이제 I-20 중심보다는 이제 FAFSA를 통해서 영주권자, 시민권자를 많이 recruiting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퍼센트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저희들이.
아, 예, 예.
지금 뭐 거의 한 40명, 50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유학생들이 아닌 일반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게 되고, 또 저희들이 이제 곧 시작될 일이지만은 이제 Spanish 학생들이 들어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올 가을 지금 우리가 프로모션 한 두 차례 정도 할 거고요.
네.
하고 나면 실질적으로 이제 내년 봄학기부터는 우리가 Spanish를 사용하는 언어권에 있는 학생들이 저희 학교에 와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숫자적으로는 막 엄청 늘어날 거예요.
음.
늘어날 거고, 우리는 뭐 거기에는 별 관심이 없지만 그래도 많이 늘어날 거고, 또 지금 조금 전에 우리 기획실에서 회의하고 들어왔는데, 이제 또 여기 미국 사람들이 학생들 recruiting하는 이제 담당자가 곧 생겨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미국 학생들 recruiting을 하기 시작합니다.
음. 네.
우리가 이제 한국 사람이 세워진 대학이 이제 한국 사람에게만 초점이 맞춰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우리는 이 대학이 종합대학이고 미국에서 정규 대학으로 인가를 받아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런 일들을 좀 많이 할 수가 있죠.
음. 네.
이제 한 가지 좀 한국 사람 좀 쓸쓸한 부분이 하나가 있다면, 신생된 대학들이 이제 막 너무 덤핑을 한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 우리가 이 학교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네. 음.
우리가 참, 저는 초창기 때 어렵게 힘들어도 학교로서의 어떤 그런 모습을 갖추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왔거든요. 물론 어려운 학생들한테 자금 주는 건 있을 수 있죠. 근데 이제 다른 학교에 있는 학생들을 뺏어오기 위해서, 데려오기 위해서 뭐 등록금을 뭐 그냥 1,000불에 데려간다든지, 뭐 등록금을 아예 받지 않고 데려간다든지 이런 거는 서로 좀 절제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또 신생된 학교들은 accreditation이 없기 때문에 학점 자체가 어느 대학으로든지 트랜스퍼가 안 돼요.
음. 네. 네. 음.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 학위 자체가 다른 데 가서 사실 쓸 수가 없는 학위예요.
음,
그 학교에서는 이제 발행할 수 있지만은, 그래서 뭐 우리도 초창기 때 얼마나 많이 어려웠어요.
음, 네,
사람들이 뭐 얼마나 메인주 같은 데서는 조지아 크리스찬 대학교 학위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메인 주정부에 띄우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처음 만들어지는 대학들은 그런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그런 어려움을 잘 감내하면서 인내하면서 좋은 대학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예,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학교는 어쨌든 그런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이제 21년이라는 세월을 이제 흘려왔습니다.
음,
앞으로 또 우리 새로운 총장님과 더불어서 우리 교직원들이 힘을 합쳐서 좋은 대학을 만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일을 그렇게 할 거고 또 도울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